예수님 탄생하던 시기에 황제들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탄생하던 시기의 황제는 아우구스투스 황제입니다. 이 아우구스투스 황제는 이름을 옥타비아누스, 옥타비아누스라고 어, 합니다. 아우구스투스는 칭호죠. 존엄자라는 원로원이 붙여준 칭호죠. 그가 바로 예수님 탄생하시던 때 황제고 로마 제국의 첫 번째 황제입니다. 그 전에 있었던 카이사르는 황제가 아니고 독재자고 아우구스투스, 옥타비아누스가 첫 번째 황제입니다. 자, 그가 죽고 나자 그 다음에 이제 황제가 된 게 티베리우스인데, 이 티베리우스가 황제일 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티베리우스는 에이디 십오 년에서 삼십칠 년까지 예수님의 에이디와 비씨가 끝나는 때 태어나셨잖아요. 예수님 역사의 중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에이디 십오 년에서 삼십칠 년까지 티베리우스가 황제였다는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바로 이 시기에 삼, 공생애를 사역을 삼 년간 하시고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셨다. 그때 로마 제국 황제는 티베리우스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티베리우스는 별명이 학살자예요. 노인 학살자. 노인, 지금으로 하면 연쇄살인범처럼 아주 사람 죽이는데 그것을 취미로 가졌던 사람이에요. 근데 이 티베리우스가 황제 위에 있다가 물러나고 그 다음에 황제가 된 게 칼리큘라라는 사람이에요. 근데 칼리큘라는 젊은 학살자예요. 그냥 청년 학살자예요. 티베리우스가 노인으로 연쇄살인마면 이 티베리우스를 베개로 눌러서 죽이고 그 다음에 학살자가 어, 황제가 됐는데 바로 칼리귤라. 칼리귤라도 너무나 잔인하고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황제였어요. 그래서 그는 군대에 의해서 폐위됩니다. 그래서 사 년 만에 물러나게 돼요. 그래서 에이디 삼십칠 년에서 사십일 년까지 칼리귤라가 황제 위에 오르게 돼요. 그래서 칼리귤라. 칼리귤라는 장화라는 뜻인데 긴 장화라는 뜻이에요. 근데 어렸을 때 칼리귤라가 황제 되기 전에 군인들이 이제 긴 장화를 신겨가지고 놀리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그때로부터 칼리귤라, 이제 긴 장화를 신고 놀림받았던 그런 인물인데, 그 앞에서 칼리귤라 이러면 놀리는 말이니까 그거는 바로 티베르강에다가 집어 던져버리죠. 아무튼 옥타비아누스는 그래도 로마의 역사에서 어떤 큰 업적을 남긴 황제였지만 티베리우스, 칼리귤라 이 황제들은 학살자 황제예요. 그런데 그 이어서 칼리귤라가 죽고 나서 어, 삼십칠 년에서 사십일 년까지 황제에 있고 사 년 동안 있고, 그 다음에 클라우디우스가 황제가 됩니다. 클라우디우스가 황제가 되는데 이 클라우디우스는 어, 무능한 사람이었어요. 그 클라우디우스 역시 또 많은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그러는데 이 클라우디우스는 자식이 없었는데 조카랑 결혼해가지고 양자로 어, 후계자를 들였는데요. 어, 그 양아들로 삼았던 아들이 바로 그 유명한 네로. 네로. 그래서 네로가 이때 나와요. 네로 황제. 여러분 네로 황제라고 들어봤잖아요. 이 네로 황제가 클라우디우스가 사십일 년에서 오십사 년까지 황제하고 네로는 오십사 년에서 육십팔 년까지 황제래요. 클라우디우스 다음에 바로 이 네로라는 황제가 등극하게 됩니다. 근데 이 황제들이 이렇게 내려오면서 로마에 있어서는 아우구스투스, 즉 옥타비아누스 빼놓고는 정상적인 통치자다 이렇게 얘기할 수 없을 만큼 잔인한 사람들이었어요. 바로 이 시기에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고 사도들도 로마 제국 곳곳을 다니면서 기독교를 모든 지역에 선교하여 이식해 두었어요. 그래서 기독교는 로마 제국 속에서 이렇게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자, 이 각 시대 때마다 예수님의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고 기독교가 이 황제들이 막 다스리는 가운데서도 로마 제국 곳곳에서 자라나고 있었는데, 이 네로가 황제가 되었는데요. 네로 때 바로 기독교는 큰 박해를 받게 돼요. 그래서 네로 이전까지는 박해가 사실상 그렇게 많지 않았고 없었다 이렇게 얘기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네로 때 기독교 박해는 시작을 해요. 그리고 기독교 역사에서 언제 박해가 시작이 됐느냐 이렇게 얘기하면 네로 황제 때다. 네로 황제 때는 언제? 에이디 오십사 년에 황제여서 십사 년간 했으니까 예수님 탄생하시고 어, 오십 년 후 황제. 그러니까 예수님 돌아가신 걸로 하면 이십 년 후에 황제인 거예요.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 한 이십 년 정도 지나가지고 한 이십, 이십, 한 이십, 삼 년 지나가지고 네로가 황제가 됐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네로는 정말 잔인한 황제였어요. 어, 그의 임기 동안에 그가 죽인 사람의 숫자는 그 이전에 있었던 모든 황제들과 비교도 안 될 만큼 많았어요. 근데 이제 네로는 콜로세움이라는 아직까지도 남아있는 로마의 최고 대건축물들을 지었잖아요. 어, 그 로마에 있어서 어, 지금 우리들과 관련되어 있는 몇 가지 업적도 남기기는 했지만, 그러나 전반적으로 네로라는 인간은 어, 그 인간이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잔악함, 사람의 그 잔인성의 극치를 달렸던 인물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이제 기독교 박해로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이것은 네로의 욕심과 관련이 있어요. 네로는 자기의 로마에 큰 궁궐을 짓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그 궁궐의 위치를 찾아본 결과 시장이 아주 좋은데 시장에 사람들이 많잖아. 근데 사람들을 황제가 명령해서 옮겨라 이러면 또 불만도 많아지고 그러고 그렇게 되기 때문에 네로는 그곳에다 불을 질러버렸어요. 어느 날 밤에. 그리고 시장에 로마의 집들이 파닥파닥 붙어있는 그 좁은 어느 곳보다도 그렇게 밀집되어 있는 곳이었는데 불이 나자 이 불은 로마 전역으로 확산되어 로마의 그 구들이 열다섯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열세 개 구를 태우고 거의 전역을 로마의 사분의 삼을 태워버리는 대화재가 일어났어요. 이게 에이디 클라우디우스 황제에 이어서 네로가 황제가 될 때 에이디 육십사 년경에 로마의 대화재가 일어나요. 네로가 일으킵니다. 이 불을 궁궐 지으려고. 그래서 사람들은 네로가 일으킨 걸 알아요. 그런데 네로는 자기가 불질렀다고 하지 않고 이것을 그리스도인들에게 뒤집어 씌웁니다. 희생양을 찾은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방화범이다 이렇게 몰아서 그리스도인들을 방화범으로 몰아 사회 불순 세력으로 모아 잡아가서 가죽을 벗기고 십자가에 수없이 못 박아버리고 죽이고 이랬어요. 그래서 이때 기독교 박해가 처음으로 시작됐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 네로 황제 때 기독교 박해가 시작이 됐어요. 자, 여기서 알아야 될 거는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십자가에 못 박혔어요. 자, 오늘날 누군가가 십자가를 좋아한다, 십자가를 사랑한다 그럴 때 그게 무슨 말이겠어요? 예수님 시대 때는 아, 그 사람은 십자가, 십자가, 나는 십자가를 좋아해. 그 이야기는 아, 나는 나라는 사람이 끝난 거야. 나라는 사람은 이제 더 이상 나의 목적과 내 존재의 이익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아니야라는 말을 하는 것이에요. 십자가는 단지 우리에게 귀걸이나 목걸이만을 의지하지 않아요. 의미하지 않아요. 그 이상으로 주님과 함께 내가 죽은 것을 가리켜요. 많은 사람이 십자가에 매달렸다는 것이 무엇이었겠어요? 그리스도와 함께 끝났다는 걸 이야기해요. 우리 스스로는 매달릴 수 없고 주님이 일으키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알아야 될 건 주님의 십자가에 여러분도 함께 못 박히신 것이다. 그걸 알았으면 좋겠어요. 이 네로 황제의 박해가 기독교의 첫 번째 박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네로 황제는 그 이후에 어떻게 되느냐? 이제 네로 황제는 어, 이런 폭정을 일삼으니 누가 네로 편이 되겠어요? 나중에 자기 스승 세네카도 죽이고 어머니까지 죽여요. 옆에 있는 신하들도 다 죽이고. 그래서 네로를 아무도 가까이 하고 싶지 않아요. 여러분 누군가가 매일 오기만 하면 죽여버리고 그런데 뭐 어떤 사람이 네로 가까이 갈 수 있겠어요? 나중에 사람들이 다 네로를 떠나고 원로원은 네로를 죽이기로 결의를 합니다. 마침내 사람들이 모아서 도저히 이렇게 살 수 없다. 그러자 네로가 군대를 일으켜서 그들을 진압하려고 했지만 이미 네로의 편에 아무도 없었어요. 그래서 정신적으로도 완전히 이상한 상태가 돼버린 네로는 스스로 자결하고 맙니다. 그래서 네로의 자결로 끝납니다.
칼로 흥한 자 칼로 망한다고 주님이 말씀하셨죠. 네로 황제가 죽고 나서 에이디 육십팔 년경에 죽고 나자, 스스로 자결하고 나자 네로에 이어서 로마 장군 네 명이 동시에 황제위를 두고 다툽니다. 다투는데 그때 이 네 명이 다투다가 결국엔 한 사람의 승리로 끝나는데 베스파시안이라는 장군이 황제 위에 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네로 황제 다음에 베스파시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네로 황제의 말기에 네로가 이 자결하기 바로 얼마 직전에 정치적으로 많이 불안하고 그럴 때 이스라엘에 있어서는 어, 네로가 파송한 예루살렘에 그리고 이스라엘 땅에 와 있는 로마 총독이 아주 잔인했어요. 그리고 돈을 좋아하고 어, 마치 일제시대 때 일본 사람들이 우리를 잔혹하게 대하듯 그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을 함부로 죽이고 재산을 갈취하고 총독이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정치적인 어, 큰 사태로 벌어져서 이스라엘 전역에서 항쟁이 일어나게 돼요. 이것을 뭐라고 부르냐면 유대 항쟁이라고 불러요. 유대 항쟁. 네로 말기에 유대 항쟁이 일어나요. 이게 유대 항쟁이 육십육 년경에 일어나요. 이게 불길처럼 이스라엘 전역에 로마에 못 살겠다. 우리는 로마를 쳐부수자. 로마를 무찌르자. 로마를 물러가게 하자라고 항쟁이 일어나요. 그런데 이제 육십육 년에 일어난 네로가 자결하기 전이잖아요. 그 네로가 이 전체 다스리는 로마 제국에서 유대라는 이스라엘 지역에서 항쟁이 일어나니까 그걸 그대로 보겠어요? 그대로 보지를 않죠. 그때 베스파시안이라고 하는 장군을 보내는 거예요. 베스파시안을 보내서 이스라엘 지역을 장하, 점령해라. 이스라엘을 점령하고, 보드 지도가 작아가지고 미안합니다. 이게 영국이고요. 이게 이탈리아예요. 이게 오늘날의 발칸반도고 그리스고, 그리스, 여기 이탈리아, 로마, 여기 잉글랜드, 영국에 아직은 이제 사실 앵글족이 없지만 그래도 잉글랜드라고 부를게요. 여기 노르웨이, 스웨덴이 있고, 여기가 오늘날의 터키 지역이고, 그리고 여기 갈릴리 호수가 있고, 여기 시, 이 사해바다가 있어. 여기가 이스라엘이에요. 여기 예루살렘이 있는 거. 여기가 여기가 예루살렘이 있는 거. 여기 이스라엘 땅이에요.
여기서 항쟁이 일어나자 로마에서 이 수천 킬로, 삼천 킬로미터 떨어진 이 지역으로 군대를 보내는 거예요. 이 군대의 장군이 바로 네로에 이어서 로마 황제가 됐던 베스파시안이에요. 그래서 베스파시안은 먼저는 이 유대 항쟁을 진압하러 왔어요. 유대 항쟁을 진압하러 왔더니 유대가 이제 거대한 전쟁을 벌여서 유대 전쟁이 되고, 그러나 베스파시안이 이 전쟁에서 승리합니다. 베스파시안은 이 전쟁을 수행을 하다가 자기 아들 티투스에게, 티투스에게, 그러니까 부자지간에 장군이고 사령관이었는데 유대 항쟁에 대한 로마 군사령관직을 맡다가 결국에 이스라엘을 멸망시킵니다. 멸망시키고 베스파시안은 돌아가서 네로에 이어서 황제가 됩니다. 유대 전쟁을 승리로 이끌게 되죠. 그래서 이때 예루살렘이 파괴되고 성전도 다 무너지게 되고 이스라엘은 이 이후로부터 이스라엘 땅에서 살지 못하게 법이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무려 천구백 년 동안 나라 없이 떠돌다가 천구백사십팔 년에 천구백 년이 지나, 어, 천구백사십팔 년이면 우리도 해방 이후에 유엔에 의해서 국가로 승인됐죠. 바로 그 해에 이스라엘도 국가로 같이 승인됐어요. 천구백사십팔 년도 우리가 칠월 십칠일 제헌절하고 팔월 십오일 광복절하고 할 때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되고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헌법이 만들어지고 유엔에 의해서 승인받은 거를 기념하고 축하하는 이 국경일로 지키잖아요. 마찬가지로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이스라엘도 같은 해에 국가로서 비로소 천구백 년 만에 인정됐어요. 그런데 언제 멸망당했냐? 자, 퀴즈를 내볼까? 언제 멸망당, 언제 멸망당해? 육십육 년경, 에이디 육십육 년경 베스파시안 황제에 의해서 멸망당했으니까 무려 천구백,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국가를 찾았다면 거의 천구백 년 동안 이스라엘은 국가를 잃어버린 거죠. 그리고 이스라엘 땅에 살 수 없게 되고 다 흩어져서 디아스포라라고 부르는 흩어진 이 유랑민의 삶을 살게 되었어요. 그래서 유대 항쟁이 결국에는 이스라엘의 패배로 끝나고 이스라엘이라는 민족 자체가 이스라엘에서 살지 못하게 됐습니다. 이 사건이 일어났는데, 이 사건이 일어나자 당시에 크리스찬들은 어떻게 했느냐? 크리스찬들은 유대 항쟁에 맞서서 유대인들이 나 우리 유대 나라를 지킬래 라고 그렇게 나서서 목숨을 잃기보다는 예수님을 위해서 나는 목숨, 나는 목숨이 두려운 게, 잃는 게 두려운 게 아니라 예수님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다 해서 실은 이 유대 전쟁에 직접적으로 기독교는 개입하지 않고 많은 크리스찬들은 복음 전하는 일에 열심이었어요. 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정치적인 문제로 목숨 걸고 그러는 것보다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불러내졌다는 사실을 알았으면 좋겠어요. 이때 이 에이디 육십육 년경에 유대 전쟁이 이 이스라엘의 패배로 끝나면서 이스라엘은 드디어 역사 속에서 국가로서 더 이상 존재하지 않게 됐다. 어, 예루살렘 성전도 무너졌죠. 성전이 다 무너지고 이렇게 동쪽, 서쪽, 북쪽, 남쪽 이렇게 있으면 성전, 성전의 저 북쪽 뒤에 있는 서쪽의 벽 일부만 남아 있어요. 지금 그 서쪽의 벽에 그 돌벽 남아있는 그 일부에 가서 이천 년 전에 세워진 벽이잖아요. 헤롯이 세운 벽인데 그 벽에 가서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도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의 운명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자기 개인적인 어떤 여러 가지 제목들을 간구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일부는 이 끝까지 이스라엘 땅 남부에 마사다라고 하는 그 요새, 군사 요새까지 가서 항쟁을 했어요. 그런데 이 마사다라고 하는 곳은 군사 요새가 높이가 이 사막에서 이렇게 갑자기 위로 삼백 미터나 높이 솟아있는 곳이에요. 이 삼백 미터나. 이것이 마사다, 마사다라는 말 자체도 히브리어로 요새라는 곳인데 예루살렘에서 저기 남쪽으로 이스라엘의 광야, 유다 광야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마사다라고 하는 큰 절벽, 깎아지른 절벽처럼 된 산이 있어요. 이곳에서 이스라엘 사람 천여 명이 끝까지 버티면서 항쟁을 해요. 그런데 로마는 이들을 무찌르기 위해서 토산을 이렇게 쌓아서 이 년 동안 산을 쌓아서 결국에는 이곳을 정복합니다. 그런데 이 천 명이 로마가 침공하기 하루 전날 다 모두 다 모여서 엘르아잘 벤 야일이라는 지도자의 권유에 의해서 다 자결해요. 우리는 죽음으로, 죽음으로 자유를 얻겠다. 우리는 살아서 로마의 노예가 되지 않겠다. 라면서 죽습니다. 그러나 일부 어, 여자와 어린아이들은 살려두어요. 그 이유는 너희들은 살아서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이, 우리 유대인들이 로마에 끝까지 항거하다가 죽었다는 사실을 역사에 알려야 한다라고 해서 살려놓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정말 그 극단을 달리는 두 민족이 부딪혔잖아요. 하나는 이스라엘. 끝까지 항거하고 로마가 쳐들어오자 너희들이 우리를 죽인다고 우리 스스로 죽을 거야. 자결하고. 로마는 뭐예요? 이 천 명 없애기 위해 로마 군인 이만 명 이상을 동원을 해가지고 이 년 동안 이곳을 장악을 하며 로마에 항거하는 자들은 가만두지 않겠다. 끝까지 우리는 그들을 쳐들어가겠다. 이, 이런 일들이 있었어요. 이것을 마사다의 항쟁이라고 부릅니다. 비록 천 명이 죽었지만 마사다 사람들은 끝까지 로마에 맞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자, 이 이후로 이제 기독교는 세계적으로 퍼지게 됩니다. 기독교는 세계적으로 퍼지게 되죠. 자, 네로 황제가 기독교에 대해 박해를 했는데요. 네로 황제가. 그리고 네로 황제가 박해한 다음에 어, 트라이안이라는 황제가 또다시 기독교를 박해를 해요. 그때는 이제 기독교인들을 막 집집마다 찾아다니면서 색출하고 그러지는 않지만 고발이 들어오면 재산을 뺏고 그 다음 이교도로 권유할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자, 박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로마 제국이 서로마 제국에서 계속 지속되면서 박해가 언제까지 계속되냐면 사실상 삼백십이 년까지 계속 지속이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로 황제 때로부터 약 삼백십이 년, 그러니까 이백오십 년간이 기독교가 박해가 로마 제국에서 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삼백십이 년에 무슨 일이 일어났겠네요. 그렇죠. 박해가 중지됐어요. 왜 중지됐어요? 황제가 중지시켰겠죠. 중지시킨 황제가 나왔겠죠. 그 황제는 이제 컨스탄틴이라는 황제인데 그 이야기는 나중에 하도록 하고 지금은 삼백 년대 얘기하는 때가 아니니까. 그래서 지금은 네로 황제 시대 때니까 그때부터 기독교의 박해가 이때까지 계속 이백 년을 넘게 이어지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퍼질 때 로마제가 박해했었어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리와 생명으로 믿기 때문에 복음이 전해진 거잖아요. 무서우면 안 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했을까? 이건 인간의 신념이 아니에요. 정말 예수님은 부활해서 사람들 속에 살아계셨어요. 그들은 예수님을 만났고 이 복음을 세계에 전하는데 그리스도도 십자가를 지셨던 것처럼 우리도 복음을 전하기 위해 우리도 우리의 십자가가 있다는 사실을 초대교회는 깨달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목숨을 잃으면서도 그리스도의 복음을 곳곳에서 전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박해 이야기 첫 번째, 박해가 이백오십 년간 계속됐고 네로로부터 컨스탄틴 황제까지 네로 육십사 년에서 삼백십이 년에 이르기까지 박해가 계속됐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박해가 매 해마다 일어나는 것은 아니에요. 간헐적으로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한 해도 빠짐없이 박해가 일어나 그러진 건 아니에요. 십 년 동안은 또 박해가 없었다가 어느 날 갑자기 황제가 박해를 한 때가 있고 어떤 황제는 박해를 하지 않고 관심이 없었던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주요하게는 이 시기에 로마 제국에 십 대 박해가 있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큰 열 개의 박해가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로 황제의 박해, 트라이안 황제의 박해, 안토니우스 피우스 황제의 박해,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황제 때 박해, 이백 년대 초반에 어, 셉티무스 세베루스 황제의 박해, 이백오십 년경에 데키우스 황제의 박해, 그리고 이백칠십 년경에 발레리안 황제의 박해, 이백팔십오 년에 디오클레시안 황제 때 박해, 그리고 삼백오 년경에 어, 갈레리우스 황제의 박해, 이렇게 이제 열 개의 박해가 있어요. 여러분이 열 개의 박해를 한 황제들 이름을 다 뭐 외우고 그럴 필요는 없는데, 어쨌든 기독교가 이렇게 큰 박해를 겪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박해를 그러면 한 이유는 뭔가? 왜 그러면 그리스도인들을 이렇게 미워했는가? 그것은 기독교 신앙이 본질적으로 로마하고 맞지 않는 면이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박해 이유를 한번 보자고요. 박해 이유를 보면 제일 첫 번째는 로마는 일신론이에요. 신 하나를 믿어요. 그런가요? 아니죠. 로마는 다신론이죠. 여러 신을 믿죠. 그런데 누가 일신론을 믿죠? 우리 기독교가 일신론이자. 우리는 유일신론, 하나님, 오직 하나님 안에 아버지, 아들, 성령이 있는 그 한 분 하나님을 믿죠. 그래서 우리 기독교의 일신론이 로마의 다신론과 충분한 거, 충돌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독교는 일신론, 로마는 다신론. 이러다 보니까 이제 기독교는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로마의 많은 종교들은 이제 그릇되고 부패하고 그래서 기독교인들이 로마의 종교를 싫어했어요. 오늘날 우리도 많은 이제 그릇된 종교들을 보지만 그들을 인간적으로 무시하고 멸시하는 그런 마음은 없어야 해요. 어, 이들은 초기 기독교 신도들은 어, 사랑의 사람들이었는데 어쨌든 한 분 하나님을 믿는데 로마가 봤을 때는 이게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닌 신을 섬기는 게 아닌 게 봐요. 로마는 기본적으로 여러 신을 섬겨요. 결혼을 위해서는 결혼의 신, 농사 지을 땐 농경의 신, 항해를 할 때는 항해의 신, 이렇게 또 전쟁을 할 땐 전쟁의 신, 이렇게 각각의 신들을 많이 믿어야 생각, 믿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기독교는 그렇게 신들을 많이, 진짜 참신은 오직 한 분이잖아요. 하나님 아버지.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죠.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모르니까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아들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죠. 그래서 우리는 오직 한 분 하나님을 믿는 것이죠. 박해의 이유는 기독교 일신론. 두 번째는 기독교가 가진 본질적 사상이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사랑하고 계급을 초월하는 그런 게 있잖아요. 평등의 사상. 사랑과 평등의 사상을 로마하고 잘하고, 로마는 계급사회예요. 귀족이 있고 그 귀족 중에서도 원로원이 있고 황족이 있고 또 로마 시민권자가 있고, 시민권자는 평민이, 평민 계층하고 틀려. 일반 평민 중에서도 서민들 중에서도 시민권 없는 사람들 정말 많았어요. 그리고 노예가 있고, 이렇게 로마는 신분인데 기독교는 그런 사회적인 장벽들을 뛰어넘는 사랑의 공동체를 세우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기독교가 가지는 어, 이 본래적인 어, 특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 기독교가 세워진 곳에는 사랑의 공동체가 세워져야 돼요. 오늘날 이단들이 창고라고 했는데 이단들은 사랑 공동체 미워하고 분열하고 떠나버리고 하는 그런 것들을 세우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기독교 신앙은 본질적으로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사랑의 공동체를 세워야 돼요. 그래서 박해의 두 번째 이유는 기독교 신앙, 사랑과 평등이 로마가 받아들이기 힘든 가치였기 때문에 그렇다. 로마가 받아들이기 힘든 가치였기 때문에 그렇다. 기독교 박해의 세 번째 이유는 뭐였겠어요? 황제 숭배를 요구를 했어요. 근데 그리스도인들이 황제를 신으로 숭배할 수 없었어요. 황제 숭배가 두 가지로 요구되는데, 하나는 황제를 그냥 숭배해라가 있고, 또 하나는 황제를 신으로 섬겨라 이렇게 있어요. 근데 둘 다 아닌 거예요. 우리가 황제 사람을 숭배할 수도 없고, 물론 충성스러운 군인들도 많아서 황제에게 경례도 하고 황제가 명령을 하면 황제에게 충성도 해요. 황제에게 충성은 할 수 있는데 황제를 숭배할 수는 없는 거예요. 우리는 사람에게 충성은 할 수 있어요. 어떤 일에 있어서. 조직이든 조직에 충성하고 사람에게 충성하고 상사에 충성하고, 그런데 숭배는 할 수 없어요. 그리스도인은 숭배, 하나님 하지 말라고 했어요. 우상을 세우지 말고 숭배하지도 말라고 했어요. 어떤 것도. 그래서 어, 저와 여러분은 이게 숭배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 황제 숭배를 그리스도인은 거부했어요. 이 황제 숭배를 해야 경제활동도 하고 관직도 나오고 그러는데, 그래서 이러한 요소들이 기독교가 박해받은 이유들이에요. 그리고 기독교에 대해 오해가 많았어요. 어, 기독교에 대해서 정확히 알지 못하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독교는 정말 사랑의 종교였어요. 오늘날 예를 들어 이단들이 와, 우리 핍박받는다 막 그러잖아요. 그런데 그러면 이단들이 막 핍박받는 거하고 초기 기독교 핍박받는 게 같으냐? 안 같아요. 왜 안 같으냐면 이때 기록에 보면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사랑의 사람이었는가에 대해서는 거기 기록에 나와요. 거기 기록에 보면은 크리스찬 처녀들을 그 많은 집안에서 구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크리스찬 처녀들은 첫째 방탕하지 않는다. 크리스찬 처녀들이 막 술 마시고 막 그러고 이제 크리스찬 처녀들이 또 가정을 잘, 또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 당시 황제조차도 그리스도인들 조사해봐라. 도대체 어떤 그룹인지 알아보자. 그리고 뒷조사를 다 해보니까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자기네들 공동체들끼리 사랑하고, 그리고 심지어는 사회에 있어서도 이 수많은 보이지 않는 선행들을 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걸 보고 아, 크리스찬들이 저 이상한 생각을 가진 사람이 로마가 봤을 땐 그런데 삶은 참 이 아름다운 사랑의 선행을 한 사람이다 이렇게 돼요. 근데 오늘날의 이단은 그렇지 않아요. 알고 보면 거짓과 온갖 협잡과 수단과 사기를 동원해 가지고 사람의 영혼을 깨는 일을 하고, 이단이 들어가게 되면 그 사람의 가정과 직장과 인간관계까지 다 파괴돼 버리고 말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이단에 핍박받는 것과 기독교 핍박받는 건 다르다. 이 박해가 이렇게 이어지면서도 크리스천들은 믿음을 지켜냈어요. 그래서 이 상황에서도 크리, 근데 어떻게 그렇게 용기를 낼 수 있었는가? 여러분 용기겠어요? 어, 용기가 아니에요. 용기는 도, 어떨 때 무서워서 없어져요. 그러나 초대교회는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믿었고 만났어요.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믿어서 만났기 때문에 그들 속에 진짜 그리스도가 계신다는 걸 아니까 어떤 죽음의 위기가 와도 자기 자신을 헌신하며 내놓을 수 있었어요. 네, 오늘 첫 번째 파트에서 저와 여러분이 보았던 거, 자, 로마 제국의 일 세기의 황제들의 그 잔혹함, 황포함, 그 속에서 기독교는 평화의 복음을 이렇게 전했다는 거. 그 가운데 네로가 박해를 시작을 했어요. 기독교 박해를. 그 이후로 로마 제국 안에서 이백오십 년 전에 이 간이나 박해가 지속됐다는 거. 그리고 박해에 대한 그 원인들에 대해서 오늘 살펴보았습니다. 필요한 부분들 여러분들 정리해서 여러분 것으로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